나야 재도전.
흑백요리사2에 재도전하는 최강록.
민물장어를 통으로 이렇게 통통 잘라서 굽고 찌고 조린다.
역시 조림의 왕이구나.
그냥 조림으로 내 자아가 다른 거 하지만 너는 졸여야 돼. 그래서 졸였죠. 그게 승부수예요. 통으로 돼 있을 때 장어 그 만족감. 두부도 조립니다. 부들부들 졸여서 곁들입니다. 민물장어 조림, 살짝 졸인 채소를 곁들임.
재도전은 두 심사위원 모두에게 평가를 받아야 했죠.
폭신폭신한 느낌이 예. 을 맛 보여드리고 싶어서.
신중하게 시식하는 안성재 심사위원.
최강록 셰프님만의 이런 조림 스타일이 굉장히 확고한 것 같아요. 생존입니다.
생존입니다.
진짜 많은 생각과 또 정성이 들어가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거예요. 재도전을 하신 이유를 알 것 같아요.
거봐, 조리기 잘했지.